이 밤의 판테온은 언제 와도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온 것 같습니다. 그리스를 한번 가보고 싶단 말이지. 이런 걸 보면 로마는 비수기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이탈리아 로마에 나와 있어요. 한겨울인데도 불구하고 2024년에 로마는 여전히 성수기입니다. 로마로만 오면은 마음이 좀 편해지거든요. 왜? 일이 끝나가잖아. 그죠? 아, 물론 이번 팀이 끝난다고 해서 집에 가는 건 아니에요. 다시 또 파리로 가서 일을 해야 돼요. 한 달 정도 더 남았어요. 그래도 로마에 오면은 일단 우리 팀이 무사히 여기까지 왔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는 시간이 좀 생기거든요. 특히나 이번에 힘들었잖아요. 막 유로스타 막 박살나고 이랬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 좋다. 퇴근 준비하자. 후, 드디어 로마의 겨울이 왔습니다. 사람들이 패딩을 입고 다니지만 지금은 15도 정도 나와요. 로마에서의 겨울은 그렇게 춥지 않더라고요. 네, 저는 지금 이탈리아 로마에서 한 팀을 마저 끝내놓고 다시 내일 새벽에 파리로 넘어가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바로 호텔 셔틀 버스를. 여기 이탈리아 피우미치노 공항은 공항 주변에 호텔들이 많거든요. 뭐 피우미치노 지역에 호텔들이 많은데 여기 많이 서 있는 택시들이 지금 여기 무수히 많은 택시가 서 있지만 피우미치노 지역을 잘 안 가려고 해요. 거리도 멀지 않고 지역 할증 붙여서 눈탱이 씌우고 이러거든요. 근데 이제 좀 메이저 이름 있는 호텔들을 보면은 이렇게 셔틀버스를 운영합니다. 버스 스탑 셔틀버스들을 운영해요. 터미널 3 게이트 3번으로 나오면 됩니다. 터미널 3에 게이트 3 33 나오면 저는 또 버스 스탑까지 3이야. 그래서 333 외치면 조금 더 싸게 호텔로 갈 수가 있어요. 여기서 원래 택시 타면은 한 10유로 나와야 되는데 저거 타면 막 30유로씩 달라 그래요. 30유로면 벌써 4만 원이야. 이 셔틀버스 타면은 싸면은 5유로, 비싸면 7유로 하거든요. 그것만 해도 벌써 이득이지 않나요? 기분이 좋잖아. 그래서 혹시나 로마에서 새벽 비행기를 타기 때문에 공항 주변에서 자야 한다? 공항 안에 있는 호텔이나 요렇게 비교적 이름이 있는 베스트 웨스턴이라든지 뭐 B&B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유럽에서 유명한 애들 셔틀버스를 운영하는 걸 타면 비교적 저렴합니다. 오케이? 그럼 가보자고. 이런 애들이 오잖아요. 그죠? 뭐 타고 가면 되는 거야.
Isola Sacra, ok.
이솔라. 이 버스가 이솔라만 가나 보다.
여기 사람들이 이 외주를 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 호텔이 안 적혀 있다고 안 타는 건 아닙니다. 또 이렇게 타도 돼요. 요거는 우리 호텔 간대. 이솔라 간대. 다행이다, 다행이야. 아다리 안 맞으면은 엄청 기다려야 돼요. 얘네들이 막 뭐 2, 30분마다 한 대씩이니까 사실 엄청도 아니죠. 30분 정도면 택시 잡는 거랑 뭐 비슷하니까. 그래도 아다리가 잘 맞아서 바로 잡았어. 바로 갈 수 있게 됐어. 기분 좋았어. 좋다, 좋아. 좋아. 호텔 quality가 좋은데? 보세요. 제가 공항에서 7시 5분 차를 탔는데 요 셔틀이 7시 5분 차였거든요. 7시 16분, 10분 오는데 택시비로 4만원 내기가 어느 누가 좋아합니까? 개인 자산 10억 이상 있는 사람들도 아까워할걸요? 택시비를 아끼기 위해서는 셔틀버스가 있는 호텔을 예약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다. 그리고 이렇게 quality가 좋다는 얘기죠, 호텔들이. 와, 엄마 이거 봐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 체크인 하자. 가자. 아, 근데 내일 새벽 4시에 출발해야 되는 거라 조식은 못 먹지 않을까요? 아마? 여기 quality가 좋아. 호텔에 수영장 같은 것도 있어요. 이런 거는 살짝 적응이 안 돼서 두드러기 올라와요. 저는 수영장에서 수영하면 두드러기 올라와. 로비가 20평 이상 되면은 불안합니다. 이렇게 좋은 호텔 내가 와도 되나? 자, buonasera. 내 이름으로 예약이 됐나? 아, 내 이름으로 예약이 됐네.
For two people.
So one people, only one.
Just one.
Yes. 아, 4시 반에 나가는 셔틀버스는 12유로네. 오케이. 30분마다 있는 거예요, 셔틀버스가. 저는 7시 거 타고 온 거예요. 내일은 4시 반 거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12유로를 줘야 됩니다. 원래는 7유로인데. 택시 타면 더 비싸요. 세금, 그 새벽 할증 붙어서.
Thank you.
Thank you.
Did you come here with the shuttle bus?
Shuttle bus, and I need a shuttle bus tomorrow morning 4:30 because my flight time is 6:25 to Paris.
4:30. Okay, yes.
Yes, I think yes.
You pay 12 euro.
7유로에 12유로니까 19유로에 city tax까지 해서 뭐 한 21유로 나오겠죠?
It's 22 euro.
22유로. 오케이. 거 봐요. 그러니까 city tax가 3유로야. 로마는 이게 비싸더라고.
Breakfast starts at 6:30.
Yes. Okay.
If you want, we offer you a box breakfast.
Oh, if you can see.
It's free.
Yes, can I get a meal box?
Yeah, you tomorrow morning when you come here for checkout, you ask with my colleague and he give you the box.
Uh-huh. Uh-huh. Okay, thank you. Oh, thank you.
Okay, thank you.
Grazie mille.
Enjoy your stay.
Thank you. 역시 이래서 좋은 호텔에 와야 돼요. 4시 반에 나간다니까 조식 시간 전에 나가는 거라 조식을 못 먹잖아. 조식을 주겠대. meal box로 대체해 줄 테니까 직원한테만 얘기하면 된대요. 얼마나 좋은 시스템입니까?
이래서 좋은 호텔에 오라는 얘기입니다. 셔틀버스 다녀, 밥 줘라. 232, 232, 233이잖아 나는. 그죠? 233 여기 밥도 줘. 밥 못 먹으니까 저기 밀박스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불 켜줘봐. 불 어떻게 켜? 어떻게 켜니? 키 꽂는 데가 있니? 불이 왜 안 켜지니? 지금 내가 잘못했니? 뭐지? 내가 뭔가 잘못했나? 불이 안 켜져요, 선생님. 선생님 뭔가 잘못했어요. 이건가요? Clima, 알람, do not disturb 하는데? 선생님 이거 키 꽂는 데가 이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불안하게 왜 이래요? 키 꽂는 게, 오? 뭐야? 무서워. 키 어떻게 꽂아? 아닌데? 이거는 에어컨인데? 에어컨이고 insert card래. Insert card. 아, 여기 insert card. 하, 공구가 씨. 어? 여행업을 그렇게 하면 뭐하니? 이 insert card 하나를 못 찾아가지고 그냥. 아, 골치 아프다 공구가 진짜. 정신 차려라. 예. 여러분, 아무리 여행업을 많이 해도 insert card를 못 찾아. 어우, 답답해. 아이고, 됐어. 찾았으면 됐어. 자책하지 마. 4성급 호텔입니다. 여기는 왠지 풀장 view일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딱 나와보자고. 와, 이거지. 테라스 해가지고. 풀장은 풀장인데 물이 없네. 네, 다이빙 했다가는 머리통 그대로 깨지죠. 이거 보세요. 무슨 동남아 4성급 5성급 호텔에 온 것 같아. 규모가 굉장히 좋다. 수영장까지만 있었으면 거의 100% 완벽했을 텐데, 수영장이 지금 겨울이니까 수영하는 미친놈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레스토랑에서 뭔가 맛있는 음식이 있는지 보자고. 없으면 어쩔 수 없고. 오케이? 아, insert card를 못 찾은 게 오늘 조금 에러다. 아, 일단 좀 쉬겠습니다. 오, 뭐야 이거 마사지 bed도 있어? 오케이. 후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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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몇 시냐? 사실 잤다고 하기도 좀 그렇고, 현재 시각은 오전 4시 8분입니다. 4시 30분에 셔틀버스를 예약해놨잖아요. 통상적으로 한 10분 전에는 내려가야 돼요. 이게 참 모든 약속의 기본이거든요. 기본. 약속 시간 10분 전에는 가서 기다리는 거. 꼭 약속 시간에 딱 늦는 사람들은 정확하게 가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늦더라고요. 근데 10분 먼저 가려고 노력을 하면 늦을 일이 없습니다.
4시 반 예약이니까 4시 20분까지는 가야 돼. 우리 마누라 <laughs> 캐리어 훔쳐온 건데 <laughs> 캐리어가 부서져가지고 캐리어 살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누라 캐리어 갖고 왔습니다. 한 23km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좋다. 아, 공기 좋아. 사실 몇 시간 못 잤습니다. 씻고 자고 일어났는데 일하러 갈 시간이야. 4시 10분. 야외에 불이 모두 꺼진 상황인데 로비에는 불이 환하게 켜져 있습니다. 오, 바람이 부는데도 춥지가 않아요. 지금 로마의 온도가 몇 도냐? 16도래요. 16도. 최고 기온 16도, 최저 기온 14도. 한겨울에 이게 말이 되나? 그런데 오늘은 잠바를 갖고 가야 됩니다. 제가 가게 될 파리는 그렇지 않거든요. 파리는 지금 영하 4도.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어요. 16도에 출 것이냐, 영하 4도에 출 것이냐. 근데 앞으로 일주일은 영하권에 있어야 되니까 옷을 좀 따뜻하게 입어야겠죠? 얼마 입지도 못한 방을 잘 있어. 돈 벌러 가자. 머리를 좀 자를 때가 되긴 했다. 새벽 4시고 3시고 로비가 밝으니까 부담 없잖아요. 그죠? 막 자는 사람 깨우는 것 같지도 않고. Buongiorno. Check up please.
What's your number?
233. Grazie.
Prego, prego.
일단 차 놓치면 안 되니까 차부터 타자고. Ford Transit. 제가 아이슬란드에서 주력으로 운전하던 차량입니다. 자, buongiorno. 설마 문도 열어주시나? 나있다. Grazie. 밥을 뭘 줬을라나? 오, 쿠키, 빵, 우유, 그다음에 음료수 같은데? Naturale, 물이야, 물. Mineral water. Water가 이렇게 캔에 들어가 있는 거는 처음 봐요. 엄청 뛰어난 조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준 게 어디예요? 감사하면서 먹자고. 30분 안 됐는데도 출발해버리죠. 이게 약속 시간에 10분 먼저 나와야 되는 이유입니다. <laughs> 가자이. 아까 28분에 출발했죠. 38분에 도착했습니다. 택시 10분에 4만원 투자하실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저처럼 현명한 선택을 하길 바랍니다. 오케이? 10분에 4만원은 솔직히 좀 너무해. 38분에 도착해서 티켓 발권까지 5분. 새벽에 오면 이게 좋아요. 그래서 6시 게이트가 6시에 닫히고 5시 50분까지 비행기 타래요. 너무 일찍 와버렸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직업병이에요. 일찍 와서 일찍 준비하고 있어야 마음이 좀 편해요.
아침 끝. 국내에서는 액체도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이게 이탈리아에서는 요거 미래기술로 홍보하거든요. 그러니까 물병이랑 이런 거 다 갖고 갈 수 있대요. 요거 물병 하나 갖고 가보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버리라고 하는지 한번 가서 봐야겠어요. 1분 걸린대, 1분. 오, 진짜 신기술인가? 대박이에요. 물 그냥 이렇게 먹던 거 심지어 큰 거거든요. 액체류 그냥 갖고 올 수 있게 해주네. 그리고 가방 안에 들어있는 노트북, 타블렛이나 이런 것도 꺼내지 말래요. 그냥 다 검사 된다고. 처음으로 security 통과해서 제 가방이 하나도 안 걸리고 나온 거예요. 이탈리아의 최첨단 기술이랄까? 호호, 출발이 좋아. 38분에 도착해서 security 통과까지 네, 20분 걸렸습니다. 라운지 열었으니까 가보자고. 저는 항상 된다는 마인드로 삽니다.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되면 thank you 아닙니까? 자, buongiorno.
Grazie.
Grazie. 봐봐, 되잖아. 여기다, 여기. 이게 생명과도 같은 pp카드. 아니, 이 좋은 걸 왜 안 만들어요? 예? 새벽 5시에도 라운지 들어와서 쉴 수 있는 이 pp카드 꼭 만드십시오. 해외여행을 자주 가시거나 비행기를 많이 타시는 분들, 공항에 자주 가시는 분들은 있으면 진짜 좋습니다. 밥이나 먹자. 저가 항공이라 그런지 짐을 실은 사람들이 몇 없네요. 제 것만 이렇게 덩그러니 나오고 있습니다. 뽀개진 거 없으면 개인정보부터 떼고, 개인정보 이거 바로 떼야 됩니다. 느낌나. <laughs> 아, 16도에서 영하 4도로 오니까 입김이 바로 나와버리네요. 저는 여기 오면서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기 위해 사람들을 픽업하러 왔습니다. 어우, 추워. 이렇게 만약에 사람들이 들어오는 날이다? 그러면 그 사람들보다 한 1시간이나 1시간 반 먼저 들어오는 비행기를 타서 공항에 와서 기다립니다. 왜냐면 공항에서 또 터미널 이동해야 되니까. 아, 프랑스 냄새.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이 직업의 장점이 그건 것 같아요. 전 세계 문화를 한 번씩 다 찍어 먹어볼 수 있어요. 국가별 문화를. 아무리 유럽연합이고 쉥겐 조약이고 하지만 국가마다 분위기는 확실히 다르니까 그런 분위기를 찍어 먹어볼 수 있다는 점. 더워서 밖으로 나왔더니 추워서 안으로 들어가야겠어요. 북극 폭발이 문제긴 문제입니다. 지금 프랑스에도 기온 변화로 인해서, 예? 몽마르트에서 내려다보는데 온 세상이 하얗게 눈이 쌓였어. 오죽했으면 프랑스 국영방송에서도 촬영을 왔습니다. 취재를. 와, 여기 다 그냥 눈밭이 돼버렸네.
어? 북극 폭발입니다. 이게 또 얼마 만에 눈 쌓인 샤크레케를 보는지 모르겠네요. 여긴 별로 안 쌓였다. 예. 그래도 낮에 해가 들어오니까 좀 낫네. 일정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프랑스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일하기가 조금 더 힘들지 않았나. 제가 아이슬란드에서부터 이어져 왔지만 추운 날에 일하면 꼭 먹는 게 있어요. 바로 라면입니다. 여기는 제 식탁인데 물에 뭐가 이상한 게 떴냐? 아, 버려. 이거. 요거 좋더라고요. 아이슬란드에서는 야외에서 먹을 때는 코펠을 썼잖아요. 근데 코펠은 단점이 인덕션이 안 돼. 근데 얘는 인덕션이 돼요. 제가 아이슬란드에서 쓰던 코펠은 이건데 얘는 직화에만 돼요. 인덕션에다가 키잖아요? 그러면은 소리 나요. 띠띠. 지금 위에 인덕션 반응이 없다고 소리 나는 거고, 요거를 딱 올리면 소리가 안 나요. 열이 올라가는 거죠. 물 살짝 넣어줘. 소리 들리죠? 장점이 금방 끓어요. 그리고 간편해. 요거 하나만 해가지고 라면 끓여 먹으면은 설거지도 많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잘 샀다고 느끼는 거거든요. 티타늄 젓가락. 그러니까 유럽에서는 젓가락 구하기가 힘들어요. 젓가락 문화가 아니잖아요. 가벼운 거 진짜 가벼워. 이거 뭐 30g인가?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거의 나무젓가락 무게예요. 설거지 해가지고 계속 쓸 수 있고 티타늄이고 케이스도 있어서 비교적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거 쿠팡에서 9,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여기서 나무젓가락 사려고 보니까 나무젓가락이 9,000원이에요. 이거 장기 여행 한 2주 이상 간다. 한국인들 분명히 젓가락 쓸 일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챙기면 진짜 좋습니다. 이거는 제 여행 아이템 추천. 그리고 이거 외에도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여행 아이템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조금 더 써보고 그리고 그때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젓가락 너무 추천. 이거는 제가 댓글에다가 링크로 남겨놓겠습니다. 9,000원. 엄청 싸요. 캠핑 갈 때도 좋고 뭐 도시락 싸갖고 다니는 사람한테도 좋고 굳이 여행이 아니더라도 가볍습니다. 이거 벌써 이렇게 물이 끓죠? 프랑스 마트에서 산 삼양라면. 물론 이게 설거지거리도 많이 안 나오고 좋은데 작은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라면을 부셔서 넣어야 됩니다. 뭐 스프부터 넣어라 면부터 넣어라 말들이 많은데 대충 넣습니다. 대충 먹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열이 잘 올라와요. 이게 좋아. 간편하죠? 이렇게 먹으면 설거지거리도 많이 안 나오고 그냥 이렇게 먹고 휙 벌어서 진짜 급하면 그냥 뜨거운 물로 헹궈서 휴지로만 닦아도 됩니다. 인덕션하고 요거 진짜 중요하게 생각해요. 라면 포트라는 게 있긴 있지만 라면만 끓여 먹는 게 아니라 막 밥도 해 먹고 갈비찜 해 먹고 이러다 보니까 요 인덕션이 있는 게 좋더라고요. 이거랑 웍 하나 갖고 다니면서 라면 끓여 먹거나 아니면 블럭 된장국 넣어 먹거나. 손잡이도 있어갖고 들고 먹기도 편하잖아요.
옛날에는 라면을 짜게 먹는 게 좋았는데 지금은 이제 일부러 조금 싱겁게 먹습니다. <laughs> 나이 먹어서. <laughs> 잘 먹다. 네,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